피해자들을 변호한 기록 변호록의 김의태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월산동 무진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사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환불 확약서나 안심보장증서를 받으셨거나 총회 결의 없이 환불 약속을 받으신 경우, 사업 진행이 지연되고 있는 경우 등 유사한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월산동 무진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는 광주광역시 남구 월산동 일원에서 중흥 X클래스 사백십 아파트를 건설할 계획이었습니다. 이 사업은 지역주택조합 사업으로 계약자들은 조합원 분담금을 납부하고 완공 후 시세보다 저렴하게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었습니다. 추진위원회는 계약자에게 조합원 계약 안심보장증서를 교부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내에 조합 설립 인가를 신청하지 못하면 납부한 분담금을 전액을 환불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이 환불 약속은 조합원 총회의 결의를 거치지 않아 법적으로 무효였고 추진위원회에는 환불할 재원이 없었습니다. 저희 법무법인은 이 사건에서 승소 판결을 받아냈습니다. 법원은 추진위원회가 교부한 안심보장증서가 총회 결의를 거치지 않아 무효라고 판단했습니다. 조합원들이 납부한 분담금은 조합원 전체의 총유물이므로 이를 환불하겠다는 약속을 하려면 반드시 조합원 총회의 결의를 거쳐야 하는데 추진위원회는 이를 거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법원은 설령 사후에 총회 결의가 있었더라도 추진위원회에는 환불할 재원이 없었기 때문에 환불 약속 자체가 거짓이었다고 판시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토지 매입, 공사비, 사업계획 변경 등으로 추가 분담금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 사업이 지연되거나 무산될 경우 조합원의 재산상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법원은 안심보장증서가 무효이면 가입계약 전체가 무효라고 판시했습니다. 계약자에게 납입금 전액 환불 보장은 계약을 체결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였고 안심보장증서가 무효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계약을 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법원은 가입계약이 무효이며 추진위원회는 계약자에게 납입금 전액을 반환해야 한다고 판결했습니다. 저희 법무법인은 지역주택조합 사건을 다수 수행하여 승소 판결을 이끌어낸 풍부한 경험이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사업에서 발생하는 복잡한 법률 문제들을 정확히 파악하고 계약자들의 권리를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사업을 더 이상 믿을 수 없고 납부한 돈을 돌려받고 싶으신 분들은 변호록의 김의태 변호사에게 연락하시기 바랍니다.